이월 십육일 본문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구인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스스로 그리고 완전히 알고 계신 예수님은 자신이 택한 자들과 자신을 팔 자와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고 한 시편 사십일 편 구 절 말씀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의 말씀을 다윗이 자신의 측근이었던 모사 아히도벨의 배반을 두고 기록한 내용입니다. 가장 가까운 측근 아히도벨이 다윗을 배반한 것처럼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었습니다. 당시 발꿈치를 드는 것은 큰 경멸의 표시인데 곧 배반한다는 의미입니다. 제자들이 당시로서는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 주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가르치시는 것은 실제 그 일이 일어날 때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이심을 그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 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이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곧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비록 유다의 배반을 이미 알고 계셨지만 그 사실을 제자들에게 말하려는 그 순간 주님은 그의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그러나 이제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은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자신을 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서로 보면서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비스듬히 기대어 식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그가 사랑하시는 자는 사도 요한 자신을 가리킵니다. 시몬 베드로가 사도 요한에게 머리짓을 하면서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여쭈어 보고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주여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고 하시면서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떡을 먹을 때 식초에 찍어서 먹었는데 예수님이 떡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신 겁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은 한편으로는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을 팔 자가 가룟 유다임을 알리신 것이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가룟 유다로 하여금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사도 요한이 베드로에게 말하지 않은 것과 이십팔 절에서 앉은 자 중에 아는 이가 없다는 표현을 볼 때 사도 요한은 이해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고는 도무지 생각지도 못했을 겁니다. 한편 떡 한 조각을 받은 가룟 유다는 사탄에게 완전히 장악되고 말았습니다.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귀신 들린 것처럼 이제 스스로 자신을 통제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이 유다에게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하실 때 그 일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가룟 유다는 알았습니다. 제자들 중에는 그 누구도 그 의미를 아는 이가 없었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기 때문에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았고 떡 조각을 받은 후 곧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때가 밤이었습니다. 주님은 유다에게 죄를 깨닫고 회개할 기회를 계속해서 주십니다. 그러나 유다는 욕심에 이끌려 완악한 마음으로 거절하고 마침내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사탄에게 완전히 장악되고 말았습니다. 주어지는 회개할 기회를 반복해서 놓치면 마음이 완악해지고 결국 사탄에게 장악되고 맙니다. 사탄에게 완전히 장악되면 인생의 밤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어떠한 형태로든 죄를 깨닫게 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